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3장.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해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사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시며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분노의 매입니다. 우리는 고난당할 때 그 고난의 원인이 무엇인지 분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난이 하나님의 훈련인지 죄로 인한 심판인지 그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해야 그에 맞는 처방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지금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의 원인이 하나님의 분노의 매라는 것을 깨달은 자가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악을 분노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매로 치시고 어둠 가운데 가두셨으며 사방을 막으시고 원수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의 매로 고난을 주셨기 때문에 모든 소망이 끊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선지자의 고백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하는 자는 소망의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비록 지금은 죄로 인해 고난을 받고 있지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무너진 삶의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를 가장 복되게 인도해 주시는 주님 안에서 회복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언제나 의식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잘 진단하여 정확하게 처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복되게 인도해 주시는 의로우신 주님 안에서 오늘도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주님의 자녀들의 영적인 실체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 사랑과 영혼 구원과 죄를 회개하는 참된 부흥과 회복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